여러분 안녕하세요 샤타 <laughs> 아, 어쑥스러 왠지 이런거 있음 있어 보일 줄 알았는데 음. 자 매니터 세번째 시간입니다 빠르게 메인캐스트 진행해서 스토리를 어, 보도록 하죠 동족인데 안녕 아 어? 인사했잖아 이제 식아 인사했는데 물어 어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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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상어, 청상아리, 어 공족끼리 이러도 돼? 죽어 있을게, 죽어. 저 티켓도 있네. 어, 산소 없어. 제대로 놀아볼까? 사냥꾼이 오네. 어좀 숨어있어야 되겠어 사냥꾼은 최대한 피하고 메인캐스트 위주로 가야될 것 같아요 너무 아파 아프기도 하고 여배 좋네 이거 배 타는데 배표값 얼마입니까 에? 난 공짜로 타겠어 저 위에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이봐, 아나뭐 하는 거야? 아이 물개봐, 겁나 귀여워, 와 귀엽다, 귀여워. 어, 네가 이 지역 장이냐? 짱이야? 네가 이 지역 짱이야? 저 황색 치부터. 오, 너좀 강해 보인다. 시돌이, 시돌이, 시돌이. 이게 회피기라는 거. 리 공격 피하려고 그랬는데. 뼈몸 o v 몸데 오. 와, 왜 이렇게 하얘오 이것도 멋있는데 뼈세트로 하면 다멋있겠다이게 데미지 저항인데? 오멋있어 어? 자원 모잘라 아.. 자원이 없네 이 전기가 좀 눈이 아프기 때문에 뼈로 하는게 낫겠다 뼈 회피도 멋있네 파닥파닥 <laughs> 파닥 거리는 것 같아 어퓨 모먼트 레이터 오뼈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거 장난 아닌데요? 너무 멋있다 어 저거 먹자 오오오오 오, 오, 오. 난 점프. 아, 빨리 메인 캐스트 깨 가지고 어머니의 복수를 해야겠어요. It's twilight falls. Oh, what a nice city. It's remarkably quiet. 긴 못었네. t h i t s a dangerous job. i t s not something unknown to me. Well, you want to see dangerous? Look at that, yeah? That's PT 522. My daddy crewed that off of Guadalcanal. It was Navy. Gunner's mate. Pacific Theater. But when I was 16 men, he came back a day later. He got Man survives all that. Just to die here in the Gulf. What happened to him? Oh, you don't like me saying this? Well, my daddy, his granddaddy, was killed by Megashaw. I'm sorry. He's talking about a prehistoric fish that went extinct 2.6 million years ago. I seen it. Now, you were a kid. Ain't they discover new animals all the time? My right name. Sort of, not. not exactly. In lots of cases, they're just corrections of species with different names. Also stuff like misspelling. But I just say. Maybe there are things King. in the water that ain't in your textbook. Stick around. Maybe you learn a thing or two this summer. Whatever. The ocean is vast. The majority of it still remains unmapped and unexplored by mankind. Perhaps Kyle shouldn't be so quick to dismiss his father's fevered ramblings. 어, 비늘 인간... 비늘 아, <laughs> 인간 피트... 싸울 수 있겠네요. 어머니의 복수, 어머니의 복수를 하고야 말겠어. 이벤 거 같은데... 어... 오, 저기 바로 앞에 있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싸우자! That's one who took my hand, all right. Get yourself ready, boy. 아들한텐 맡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어리버리해가지고. 간병 이 자식아 간병. 어 잠깐만 이게. 아뭐 보호막이 있네. 어우어우 어우 회피를 좀적절하게잘 써야 될것 같아. 빙글빙글 돌면서 어 회피기로도 공격이 다 가능하네요 이렇게. 귀를 먼저 바꾸 셔야 되 는데 좋았어뭐야뭐야뭐야오 무섭다？에너지 먹 어？에너지 먹 어？사냥 꾼은 나의 에너지 이거 폭탄 아니냐? 배터배터에에지지 어, 얼마 안 남았는데? 피트 좋았어 잡았다 잡았다. 아 don't k 다다 w I d 끝자 t k 냠냠냠냠 맛있 n 다리 맛있 아, 목...아, 뭐, 기름 붓는다. 기름 붓는다. 잠깐만, 얘나 아니야? 나타 죽는 거야? 완 투페이스 돼서 투페이스. 나 살았다. 어떠냐 나의 쓴맛좀 쓰지? What remains of the boat lurches, then slowly sinks to the bottom of the sea. 오 진화. 나이가 많은 으로 <laughs> 늙은이 됐어 늙은이 좋아 와 멋있어 덩치가 엄청 커졌는데 와 많이 커졌다 애, 애가 왜 이렇게 흉측해졌어 더 물론 아직 얻어야 될 파츠들이 있는데 가지고 있는 걸로 하면 이게 뼈 세트입니다 뼈 세트 나 생강 나 생강 전기 세트로 하면 요 모양인데 이거 상어가 아니야 외계 생명체야 지돌이 지돌이 저는 뼈 세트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요게 눈이 안 아파요 회피기도 괜찮고 이 정도면 아무래도 직장인으로서 이제 퇴근하고 게임을 하려고 하면 시간이 짧기 때문에 어, 평일에는 좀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해요. 안녕.